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오늘은 원격 의료 사업을 하고 있는 텔레닥과 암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격 의료 사업은 우리나라에서는 흔하지 않은 사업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한시적으로 진행되었을 때 말고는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도 비대면 진료 시범 사업은 1988년부터 했지만 대형 병원, 특정 약국 쏠림 현상, 안정성 문제 등을 이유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중국은 인구수 대비 의사수가 부족하고 땅도 넓어서 병원 가기도 힘들며 무엇보다도 의료비가 비쌉니다. 그래서 나온 게 원격 의료인데요. 오늘 정리한 텔레닥, 암웰 외에도 중국은 알리바바, 바이두도 원격 의료 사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원격 의료의 중요성이 높아졌는데요. 그럼 지금은 어떤 상황일까요? 먼저 텔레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텔레닥은 미국 최초의 원격 의료 회사로 원격 의료 플랫폼 1위 업체입니다. 2002년에 설립되었고 2015년에 상장을 했어요. 텔레닥은 혈압이나 체중관리, 정신건강 등 일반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는 업체였는데 2020년 경쟁사인 리본고를 인수하면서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리본고는 텔레닥에 비해 시장 점유율은 낮았지만 인공지능과 원격 모니터링을 통해 당뇨, 고혈압 등 중증질환 관리 서비스에도 진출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할 수 있는 인수였죠. 2021년에 당뇨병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정신건강관리 플랫폼인 마이스트렝스 컴플릿을 출시했습니다. 텔레닥은 통합진료와 베러헬프 부문이 있는데 통합진료는 말 그대로 일반, 전문 의료를 위한 원격의료 서비스 사업이고 베러헬프는 정신건강 플랫폼입니다. 3만 명 이상의 임상의가 온라인 상담, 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요. 이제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간 매출액인데요. 원격 의료답게 2020년 코로나 때부터 매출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2020, 2021년 모두 약 2배의 성장을 이뤘는데요. 2022년은 2021년 대비 18% 정도 밖에 증가를 못했습니다. 매출이익률은 2020년을 제외하고 흑자인데요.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 의료 방문 증가로 서비스 제공, 의사 네트워크 운영 등의 비용이 증가하게 되면서 원가가 매출보다 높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용을 보면 매출이 증가하면서 마케팅비, 판매비 등도 같이 늘었는데 특히 리본고를 인수한 비용이 워낙 커서 영업이익 적자폭도 커졌습니다. 2021년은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2022년은 잘 가나 싶었는데 2022년은 매출이 생각보다 증가를 안 했고 의사에게 주는 수수료와 네트워크 운영 비용은 계속 늘면서 매출이익률은 감소했습니다. 문제는 영업이익률인데요. 약 마이너스 600%라 그래프로 표현을 못했습니다. 일시적인 비용으로 영업권 손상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일시적 비용이라 그래프에는 못 넣었지만 이 비용이 13.4 billion 달러입니다. 2022년 매출의 6배 정도이네요. 이는 2015년에 인수했던 베러헬프와 관련된 비용입니다. 분기로 보면 매출은 천천히 우상향 중입니다.
2023년 2분기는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으며 1분기보다 4% 증가한 수치입니다. 매출이익률은 2022년 이후 다시 증가하는 추세고 영업이익률도 2022년은 영업권 손상 비용이 반영되어 안 좋았지만 2023년은 마이너스 12에서 마이너스 11%로 다시 회복한 상태입니다. 분기간 비용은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 판매비와 연구개발비는 1분기와 비교하면 동결 상태고 나머지는 조금씩 증가했습니다. 인베스팅닷컴 기준으로 매출과 EPS 모두 시장 예측을 넘었고 4개 분기 동안 계속 예측치를 넘은 것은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주가를 보면 실적 발표 이후 하루에 27%나 올랐는데요. 그 이후로 약 30달러 가까이 갔다가 점점 하락하며 현재는 19달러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5년 동안 최저 주가인데요. 이유가 있는지 찾아는 봤는데 크리티컬한 이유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나마 찾은 건 텔레닥 CFO가 9월 5일에 주식을 매도했다는 것과 여러 투자기관이 텔레닥을 매도로 포지션을 변경했다는 정도입니다. 연간 분야별 매출을 보면 통합의료와 정신건강 모두 2021년에 크게 매출이 증가했는데 2022년은 통합의료는 성장이 많이 둔화되고 정신건강은 2021년 대비 41% 올랐습니다. 정신건강 부문 매출이 늘어난 것은 유료 이용자 수가 월 평균 37%가 증가했는데 광고, 마케팅 비용이 많이 들면서 수익성은 감소했습니다. 이익률 그래프를 참고해 주시고요. 통합의료는 만성진료 등록수와 의료제품 수익 증가로 매출은 상승했지만 통합의료 역시 마케팅 비용이 많이 증가한 것이 수익성 하락의 원인입니다. 이것으로 보면 흑자가 되려면 매출이 더 늘어야 되는데 매출이 증가하려면 마케팅 비용의 증가는 당분간 불가피해 보입니다. 분기로 보면 매출은 전반적으로 증가 추세입니다. 2023년만 보면 통합의료와 정신건강 모두 1분기보다 증가했고 이익률은 정신건강 1분기에 6%였다가 2분기에 12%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것은 마케팅비는 많이 들어가지만 일반 행정비를 줄인 영향이라고 해요. 통합의료는 이익률이 2022년 동분기에 비하면 개선되고 있습니다. 지역별 매출은 미국은 증가 추세이나 이번 2분기는 2022년 4분기보다는 매출이 낮고 기타 국제 매출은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 매출은 2023년 2분기에 분기 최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텔레닥에서 관리하고 있는 주요 지표가 있는데요. 통합의료 멤버 수, 베러헬프 정기 결제자 수, 만성질환 프로그램 등록수는 전반적으로 우상향 추세고 통합의료 인당 평균 수익은 큰 변화는 없습니다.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지표는 좋게 나타나고 있네요. 재무 상태를 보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88%로 높지 않은 편인데 2021년까지 높은 자본으로 부채 비율이 10%대인 것에 비하면 큰 차이가 납니다. 아까 앞에서 언급했듯이 베러헬프의 영업권이 크게 손상되면서 부채는 별로 안 늘지만 자본이 많이 감소하면서 부채가 늘어나게 됐습니다. 유동성은 300%대로 크게 문제가 없고 2022년 3분기부터 증가 추세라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연간 현금 흐름을 보면 2021년부터 잉여 현금 흐름 FCF가 유입으로 전환되면서 2022년도 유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EBITDA가 2021년부터 흑자였거든요. 분기로는 2023년 2분기에 최근 3년간 최대 FCF를 보여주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3분기 예상 매출은 650에서 675 million 달러로 2분기와 거의 똑같던가 최대 4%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EBITDA는 72에서 82 million 달러로 2분기 72 million 달러와 동등 수준이거나 14% 상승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2023년 연간 예상 매출은 2600에서 2675 million 달러로 2022년 매출 2407 million 달러보다 최소 8% 최대 11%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EBITDA는 300에서 325 million 달러로 2022년 247 million 달러보다 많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생각보다 매출 성장이 더딘 느낌이 들고 더딘 성장 때문에 수익성을 강화하는데 중점을 두는 것 같은데요. 이런 비용 개선을 위한 활동으로 2023년 1월에 통합 앱을 출시했다고 하네요. 텔레닥은 또 비용 절감을 위해 AI를 적용하여 회원과 의사의 매칭을 최적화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더 나아가 마이크로소프트에 협업하여 오픈 AI 서비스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의료문서를 자동화하여 방문을 효율적으로 하고 의료 데이터 품질을 높여 결국엔 환자에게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3분기에는 당뇨병과 고혈압 치료를 포함한 체중관리 솔루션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 GLP-1이라는 비만 치료제가 핫한 것 같은데 텔레닥은 해당 약물 기반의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 약물을 이용한 서비스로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 같은데 conference call을 보니 이 약물 처방에 대한 규정 준수에 대한 우려가 있는 걸로 해석됩니다. 종합해보면 매출의 성장은 더디지만 체중관리 솔루션 출시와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업은 매출과 수익성 개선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시장 예측보다 실적도 좋고 한데 주가가 이 정도로 떨어지는 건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네요. 혹시나 이유를 아시는 분 계시면 가르침 부탁드리고 별 이유 없이 이 정도로 떨어졌다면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암웰입니다. 암웰은 2006년 아메리칸 웰이라는 이름으로 설립되었고 2020년에 상장을 했습니다. 암웰은 2000개 이상의 병원의 원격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코로나 이후로 더 빠르게 성장을 합니다. 구글 클라우드 사업부에서 1억 달러를 투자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암웰의 장점은 다양한 질병과 관련해서 광범위한 질의응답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2022년에는 LG전자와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LG전자의 병실용 스마트 TV의 비대면 진료 솔루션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암웰이 가지고 있는 플랫폼은 웹사이트 외에도 모바일로도 환자와 의사를 연결해줍니다. 같은 주에 사는 환자와 의사를 연결해주면 긴급진료, 일반 의료 외, 정신의학, 모유수유 지원, 영양상담 등 다양한 의료 서비스도 제공한다고 해요. 기본적으로 의사들이 원격 진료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합니다. 환자들은 진료 가능한 의사를 선택할 수 있고요. 진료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EHR이라는 전자건강기록 데이터에도 접근할 수 있어야 되고 병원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과도 연동을 시켜야 합니다. 처방도 가능하게 해야 되고요. 또한 하드웨어 장치 케어포인트라는 TV 키트가 있는데 영상을 통해 진료를 보고 주변기기로 심장, 폐, 위, 귀 등의 의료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앱으로 되어 있어서 이동 중에도 진료가 가능하고 의사회진, 간호사와의 소통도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바이오비트라는 앱은 손목이나 흉부 모니터를 통해 혈압, 심박수 등을 모니터링하고 AI 기반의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상태가 악화될 때 경고 신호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암웰은 자체적으로 의료진을 보유하고 있어서 주말, 야간처럼 급작스러운 진료가 필요할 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암웰에서 제공하는 모든 제품, 프로그램 등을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으로 통합한 플랫폼을 2021년에 출시했는데 컨버지라고 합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서 편의성과 진료 속도를 향상시키고 단일 코드 기반이라 확장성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제 매출을 보겠습니다. 연간 매출은 2020년에 매출이 크게 증가한 이후로 큰 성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2022년 기준 텔레닥 매출이 약 9배가 높습니다. 매출이익률과 영업이익률은 전체적으로 우하향하고 있는데요. 2022년에는 컨설팅 비용과 직원 수 증가로 직원 관련 비용, 방문 증가로 인한 공급자 비용이 증가한 것이 원가 상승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간 비용을 보면 2022년에 전체적으로 모든 부문의 비용이 늘었지만 특히 일반 행정비가 크게 증가했는데요. 내용을 보면 직원 보상비와 늘어난 직원들로 인한 시스템 비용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비용 증가로 영업이익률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분기간 매출을 보면 매출은 최근 3년간 큰 변동이 없네요. 텔레닥은 그래도 증가하는 모습은 보여줬는데 2023년 1, 2분기 매출과 2022년 동분기 매출이 거의 비슷합니다. 매출과 매출이익률은 2022년과 비슷한데 인수한 기업의 영업권 손상으로 비용을 반영하면서 적자폭은 더 커졌어요. 비용을 보면 영업권 손상 비용을 제외하고는 비용을 줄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인베스팅닷컴 기준으로 매출과 EPS 모두 시장 예측을 넘지 못했고 텔레닥과는 상반된 결과를 보여줍니다. 특히 2023년 들어서 안 좋아졌네요. 주가를 보면 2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크게 하락한 모습입니다. 암웰의 경우는 2022년보다 안 좋아진 모습으로 주가가 크게 하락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2023년 들어서 지표가 안 좋은 이유를 찾아봤는데요. 먼저 앞에서 언급했던 컨버지로 계속 migration, 정보를 옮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컨퍼런스 콜에서 시작이 컨버지 migration부터 언급하는데요. 1분기에는 컨버지 방문이 총 방문의 36%였는데 2분기에는 43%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컨버지 역시 AI와 통합하여 효율성을 높이는 중이고요. 이렇게 새로운 플랫폼으로 이전하면서 기존 사용자들의 이탈은 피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올해 안으로 migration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 이용자 탈퇴를 염두하고 지표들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부문별로 매출을 볼까요? 암웰은 플랫폼 구독, 방문, 기타 매출로 되어 있는데요. 플랫폼 구독은 기업이 암웰의 소프트웨어에 접속하기 위해서 구독료를 내는 것 같습니다. 방문은 이제 암웰의 플랫폼을 이용해서 의료 방문이 진행될 때 수수료 수익이고요. 기타는 하드웨어 판매 등을 말합니다. 연간으로 보면 각 모든 부문 우상향하는 게 보입니다. 분기로 봤을 때 2023년부터 플랫폼 구독과 방문이 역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컨버지 migration으로 인한 영향입니다. 주요 지표로는 방문자 수와 활성 공급자 수가 있는데요. 방문자 수는 말 그대로 암웰 소프트웨어에 방문한 횟수이며 활성 공급자는 암웰이 보유하고 있는 의료진을 제외하고 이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는 공급자 수입니다.
연간으로 보면 2022년에 방문자 수와 활성 공급자가 모두 증가하는 모습인데요. 분기로 보면 활성 공급자 수는 아주 조금 감소하고 전체 방문자 수는 줄었습니다. 플랫폼 같은 경우 방문자 수와 MAU라고 해서 월간 active user가 정말 중요한 지표입니다. 빨리 migration이 완료되어 방문자 수와 공급자 수를 늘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재무 상태를 보겠습니다. 부채 비율은 2021년에 9%에서 현재 20%로 증가는 했지만 건전한 상태이고요. 대신 2023년에는 영업권 손상으로 자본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유동성을 보면 1000% 되었던 유동 비율이 2023년에는 486%까지 감소했는데요. 아직 문제없는 상태이지만 적자가 계속되면 자금을 조달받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은 아직 영업현금도 유입으로 전환이 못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잉여 현금 흐름도 음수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3년 연간 예상 매출은 기존에 275에서 285 million 달러였는데 257에서 263 million 달러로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2022년 277 million 달러보다 못한데요. 결국 역성장했다고 볼 수 있네요. EBITDA 역시 마이너스 160에서 마이너스 150 million 달러였는데 마이너스 165에서 마이너스 160 million 달러로 적자폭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방문자 수는 기존에 145에서 165만 명이었고 이번에 153에서 158만 명으로 최저치는 올라가고 최대치는 감소하였습니다. 매출 감소는 컨버지를 확대하는 과정 중에 생긴 고객 이탈이 큽니다. 하반기부터 연구개발비를 최소화하고 컨버지 확대 판매를 하며 수익성이 중점을 두겠다고 하네요. 컨버지의 장점을 많이 언급하는데 그중 하나는 원격 의료라는 게 주말, 공휴일에 더 수요가 몰릴 수 있는데 컨버지는 정반대로 평일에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곧 원격 의료가 일상화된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매출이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겠죠? 우선 2023년은 플랫폼 전환의 해로 보고 2024년에 매출과 수익성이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에 집중하고 있지만 국제 매출을 창출시키기 위해 남아프리카나 호주 등 영어권 국가부터 파트너십을 맺기 시작하고 있고 유럽 등으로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텔레닥과 암웰을 알아봤는데요. 두 기업의 차이점이라면 각종 지표의 대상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텔레닥은 환자에, 암웰은 의료업체를 대상으로 지표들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엔 암웰의 경우 후발주자라 좋은 인프라를 갖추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마치 학원을 새로 차리면 좋은 선생님들을 먼저 확보하는 것처럼요. 이 두 기업을 공부해보면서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원격 의료를 체험하기 힘들지만 미국은 이미 상당 부분 진척되어 있고 시간이 더 지나면 더 큰 비중으로 일상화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빨리 도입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처음 공부한 기업이라 많은 부분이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분기에 더 공부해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